한국의 신화 속 차사의 종류는 여러 가지인데요. 이는 저승차사의 업무도 나뉘어져 있고 담당자도 여러 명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차사의 종류도 잠깐 살펴볼까요? 하늘에서 심부름을 하는 천황차사는 일직사자, 땅의 일을 보는 지왕차사는 월직사자, 사람의 일을 보는 인황차사는 금부도사라고 불리며 이승에서 죽은 자의 영혼을 잡아가는 것은 이승차사 강림이고 저승의 일을 담당하는 저승차사는 이원사자, 이승 사람들의 명부를 담당하는 명부차사가 있습니다. 또한 우물가에서 기다렸다가 세상 떠나는 영혼을 인도하는 단물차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거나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등진 영혼을 인도하는 용궁사자도 있으며 객지나 노중에서 저세상으로 간 영혼을 인도해 가는 객사차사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강림도령은 이승차사로서 보통 강림차사라고 불리는 저승사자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더욱 자세한 차사의 종류는 관련 동영상을 참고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강림도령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